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학교를 다니지 않고도 영어영문학 학위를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취득하는 법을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학위로 영어정교사 이 급, 영어강사 등록, 대학원 진학, 편입까지 모두 가능하다는 사실도 확인하실 거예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퇴근 후에 공부할 시간이 없는데 학위를 딸 수 있을까? 아이 돌보면서 영어 전공 학사 과정이 가능할까? 정교사 이 급 따려면 영어 교육과 나와야 하는 거 아니야? 많은 분들이 이런 이유로 영어영문학 학위를 미루곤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영어영문학 전공 과목이 정식 원격 교육으로 승인되면서 이제는 출석 없이도 오직 온라인 수업만으로 사 년제 영어영문학 학위를 취득할 수 있게 된 거죠. 일 장 영문학 학위, 이제는 노트북 하나면 충분합니다. 예전에는 영어영문학 전공을 하려면 학교를 직접 다녀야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총 네 개의 평생교육기관에서 영어영문학 전공 과목을 온라인으로 개설했습니다. 전공 필수 일곱 과목 이십일 학점을 포함해 전공 선택 과목까지 총 육십 학점 전부 온라인 수업으로 이수 가능합니다. 즉, 학점은행제의 사 년제 학위 기준 전공 육십, 교양 삼십, 일반 오십, 총 백사십 학점을 전부 집에서 온라인 강의로 채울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거예요. 학교를 다니지 않아도 회사 다니면서 육아하면서 퇴근 후에도 노트북 하나로 영어영문학 학위를 따는 시대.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의 새로운 변화입니다. 이 장. 이 학위로 내가 얻을 수 있는 현실적 이익은? 많은 분들이 이 학위를 왜 준비하냐고 묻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현실적인 활용도 때문입니다. 첫째, 영어정교사 이 급 진학 요건 충족. 교육대학원 영어교육과 입시 요강을 보면 영어교육학 또는 영어영문학 전공 학위 소지자가 필수입니다. 즉, 학점은행제 영어영문학 학위만 있어도 교원 자격 양성 과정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교 다닐 시간 없는 직장인도 비전공자도 가능합니다. 둘째, 영어 강사, 프리랜서 과외 등록 시 학력 보완. 학원 강사 등록 시 전문 대졸 이상만 요구되지만 이왕이면 영어 전공 학력까지 있으면 취업폭이 넓어집니다. 특히 영어권 유학 중퇴자, 경력 단절된 워킹맘 또는 프리랜서 강사로 전환하려는 분들께 가장 인기 있는 학위가 바로 영어 영문학입니다. 셋째, 편입 대학원 진학 전략. 영문학 전공은 교양 난이도 수준이라 평점 관리가 용이합니다. 실제로 편입시험 대비를 위해 영어 영문학을 선택하는 사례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시험 대비 및 학점 관리 그리고 전공 일관성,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죠. 삼 장 기간 단축의 비밀, 레고처럼 조립하는 나만의 학위 플랜. 자, 그럼 질문이 생깁니다. 그 많은 학점을 어떻게 빠르게 채울 수 있을까? 학점은행제면 최소 이, 삼 년은 걸리지 않나요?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레고 전략입니다. 학점을 하나하나 쌓는 게 아니라 자격증, 독학사, 인정학점을 맞춰서 조립하듯 학위를 완성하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이 년제 전문대 졸업자는 이미 팔십 학점을 인정받습니다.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은 전공으로 십육 학점 인정됩니다. 독학사 이 단계, 삼 단계 과목인 영문법, 영어학개론, 미국 문학개론은 전공 필수로 대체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를 맞추면 남은 사십사 학점은 온라인 수업으로 채우면 끝. 이론상 일 년 이내 학위 취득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구조는 학점은행제의 핵심인 유연성을 극대화한 모델입니다. 즉, 내 상황에 맞게 조립하면 누구나 단기간에 완성할 수 있는 거죠. 사 장 실제 사례, 영어 전공 다시 시작한 사람들. 첫 번째 사례입니다. 한 삼십 대 직장인 분은 영문과를 다녀 중퇴한 뒤 한국으로 귀국했습니다. 해외 유학 중퇴로 학위를 마치지 못했지만 학점은행제 영어 영문학 과정으로 일 년 만에 학위를 취득했고 지금은 영어학원에서 강사로 근무 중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사십 대 워킹맘입니다. 아이 돌보며 영어교육대학원 진학을 목표로 공부를 시작했는데 온라인 강의만으로 전공 육십 학점을 모두 채워 올해 졸업했습니다. 현재는 영어교육대학원 입시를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 사례는 이십 대 후반 직장인. 편입 영어 대비로 영어 영문학을 선택해 높은 평점으로 학위를 마쳤고 지금은 교직 이수를 목표로 준비 중입니다. 이처럼 영어 영문학 학위는 단순히 영문학 공부가 아니라 커리어 전환의 플랫폼이 되고 있습니다. 오 장 영문학 학위 지금 준비해야 하는 이유. 많은 분들이 언젠가 해야지 하면서 미루지만 온라인 과정이 개설된 올해가 바로 가장 빠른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전공 과목이 늘어나면 수강 경쟁도 높아지기 때문이죠. 지금은 네 곳의 교육기관만 운영 중이라 상대적으로 여유롭지만 내년에는 경쟁률이 급격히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은 연 일 회만 시험이 있으니 지금 병행해서 취득하면 내년 초 바로 학점 인정이 가능합니다. 언제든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지금 하는 게 제일 빠르다는 게 핵심입니다. 육 장 최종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영어 영문학 학위, 이제는 학교에 다니지 않아도 가능하고 직장 다니면서도 할 수 있고 아이 돌보면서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학위 하나로 교원 자격 진학부터 강사, 대학원, 편입까지 당신의 커리어를 완전히 새로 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이유로 영어 영문학 학위를 준비하고 싶으신가요? 영어 정교사? 프리랜서 강사? 아니면 대학원 진학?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를 남겨주세요. 당신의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학습 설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 확인하시고 오늘부터 당신의 영어 영문학 여정을 시작해보세요.